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영주입니다.
우리 내가 정말 너무 좋아하고 언제 바라봐도 그 자리에 딱 서 있는 우리 용주님과 이렇게 또 함께합니다.
<laughs> 네.
오늘 우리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탈북에서 접했던 중국 국민들, 조선족도 그렇고 한족도 그렇고 국민들이 김일성 족속에 대한 그 견해, 그걸 한번 얘기해 보자고.
음. 네.
야, 우리는 탈북한 날부터 중국 땅에서 사는 정기간 김일성 족속 욕받이였습니다.
알겠습니다. 그쵸.
아,
너네 김일성이는 왜 그러나, 너네 김정일이는 왜 그러냐.
어,
나는 금방 탈북해가지고 제가 구십칠 년도 탈북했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그 계산촌에서 연길 갔어요.
어, 음,
연길에 그 우리 집 아저씨 아는 그 누나네 집이죠.
음,
근데 그 집에 일곱 살짜리 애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일곱 살짜리 애가 유치원 갔더니 엄마, 엄마 저 누구야?
<laughs>
하니까 북한에서 온 이모라고 그렇게 누나라고 말하니까 아, 북한 하더니 김정일 욕을 하는 거예요.
음. <laughs> 곧 일곱 살 난 애가.
네, 나는 깜짝 놀랐어요. 아, 새끼?
아, 새끼.
아, 새끼 무슨 혁명했다고.
<laughs>
중국에서는 꼼짝 못 해가지고. 어? 그래서 나는 잘못 들었나 해가지고. <laughs> 우리 그런 얘기.
김정일의 일곱 살 난 애가 아새끼라 그러던가.
예, 예. 김일성이를 아, 새끼 잘 나쁜 새끼라고 그렇게 하고 중국에 와서는 맨날 일본 놈들한테 쫓겨다니면서 그 조선에 나가서 지가 대단 나가지고.
응, 응. 어, 대바라지다.
예, 그래서 내가 걔가 덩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 듣다가 그 이모, 이모한테 물어봤어요.
응. 응.
이모님, 아들이 몇 살이에요? 그 일곱 살이에요. 근데 제가 저런 얘기를 어떻게 하니까 우리가 하도 욕해서 제가 우리가 하도 얘기해서 세뇌된 것 같다 그러더라고.
<laughs> 어,
근데 그 표정이 있잖아요.
어,
그냥 그 시대를 살아온 사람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어,
애가 얼마나 진지하게 욕을 하는지.
어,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밥상에 앉아 밥 먹는데 이제 이모 이것도 잡수죠, 이것도 잡수죠 하는데 제가 너무 창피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어, 어,
예, 그래서 야, 김일성이 너는 죽어서, 그때 김일성 죽었을 때 중국에서 일곱 살짜리 애가 이렇게 욕하는지 알기나 아나 이런 생각도 들고 창피하다는 생각도 들고 우리는 막 하늘처럼 막 모셨잖아요.
어, 죽었을, 어, 야, 어, 어,
예. 근데 이제 중국에 오니까 이제 일곱 살짜리 애가 막 아새끼라고 막 욕하니까 너무 놀라가지고 <laughs> 김, 김일성이를 아새끼라고 욕하는 말에 너무 놀랬던 기억이 났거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남편이랑 같이 이제 <clears throat> 그때 금방 결혼하고 신혼이죠.
응, 응,
구두 고치러 이제 갔는데
응,
그 할아버지도 내가 탈북자라는 거 모르고 우리 집 아저씨도 뭐 얘기를 안 했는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찐정르 찐르성이라 그래가지고 어 <clears throat> 듣기에는 아, 저 김일성 김정일 욕을 하는구나 이렇게 들었거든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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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집 아저씨 나 번역해 주는데 뭐라냐면 어, 자기네 청춘을 바쳤잖아요.
어, 어, 어.
인민지원군으로 북한에 나가가지고 중화인민공화국 수많은 청년들을 죽이면서 어? 그, 사, 에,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북한을 건져준 거잖아요.
음, 육이오 전쟁이 나왔댔구나. 어, 살려줬지.
사실은 에, 북한에서 전쟁을 하다나 도발하다 보니까 다 남의 나라 청년들까지 다 피해를 준 거잖아요.
강제 귀때기까지. 응. 음, 음,
근데 자기네 젊은 청년들이 저렇게 피를 흘려서 만들어 놓은 조국인데 왜 저렇게 제대로 못 관리를 해가지고 개방하면 되는데, 어?
음, 음,
개방하지 못해서 지금 뭐 저기 두만강 쪽에 숱한 북한 여자들이 온다고 불쌍하다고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로병이지, 로병. 그리고 내가 위에 나가서 나중에 위에 나가서 이제 어, 위에서 살면서 이제 아파서 병원 갔었거든요.
음, 음,
근데 병원에 그 의사가 어, 육이오 전쟁 그 이민지원군으로 나갔던 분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그분도 이제 내가 이제 말하다 보니까 말, 말이 어눌하니까 어디서 왔냐고 그래서 내가 음, 연길에서 왔다 그러니까 아 조선족이냐고 그러다 그 조선족이냐니까 그때 연길에서 좀 더 가면 동문이라는 곳이 있는데 자기가 육이오 전쟁 때 거기 지원군으로 나가는데 북한에는 못 나갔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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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에 못 나갔는데 중국에서 이제 그 동문 딱 거기 변방에서 이제 후송에 들어오는 그 중국 사, 환자들 많이 고쳤잖아요.
음,
그러면서 우리 중국 인민지원군이 그때 많이 죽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는 이제 객관적으로 듣는 거잖아.
음,
나는 그때 상황에 살지 못했고 그래서 어, 그때가 얼마나 열악했는지 알렸죠. 살려달라고 우는 사람, 사람이 아프고 힘들고 이러면 이성이 다 없어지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냥 아비규환이었대요.
음.
아비규환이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을 미처 처치를 못해서 인력이 의료 인력이 투하 못해가지고 죽은 사람도 그렇게 많대요. 총에 맞아서.
그 김일성이 저 악마 새끼야. 저, 그, 이제 육이오 전쟁 자기 그, 그 야망을 위해서 일으켜놓고 중국의 청년들도 얼마나 많이 죽였니?
음, 음.
대한민국 그 피해는 더 말할 것도 없고.
예, 그리고 이제 저희 시아버님이 친구 되시는 분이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제 많이 사셨잖아요.
음,
우리 아버지 시아버님 보러 오셨는데 그분 하신 얘기 들었거든요. 그분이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자기는 이제 조선족으로 참전을 했잖아요. 근데 같은 민족이잖아요.
음, 음. 그럼 어쨌든 조선족은 조선민족이지.
예, 자기는 이제 중국 입장에서 나가서 한국 사람들 많이 죽인 거잖아요.
음, 음, <coughs>
그러니까 이제 같은 동족 많이 죽인 그런 회의감.
음,
내 손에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그러니까 당신이 가실 때 되니까 막 이제 그 뭐랄까 회의가 많이 들어가지고 많이 슬퍼하시더라고요.
음.
어, 네.
근데 내가 양영일 선생님의 아버지가 그 진짜 중학교 때 밤에 들이닥쳐서 어, 이 조선전쟁 참전, 중국인민지원군 무슨 통역이 필요해서 그 끌고 나갔다 그랬잖아.
음.
지금 탈북해서 중국에서 사시면서도 내가 양영일 선생 보고 물어봤거든. 아버지를 대한민국에 모셔오지 못하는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딱 못 가겠다 그런다는 거야.
아,
왜 그러냐?
양심이 없어서 뭐 자기가 육이오 전쟁의 참전자인데 내가 이 생, 내가 일생 살아서는 대한민국에 절대로 못 간다.
음, 음.
그거 내가 대한민국 어떻게 낯을 들고 다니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래.
그러니까 양심 선언이지.
어, 그러니까 저 김일성 족속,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한테서도 욕먹는 거야.
음, 음,
나도 돌아가면서 저 농촌에 가서 바뀌면 할머니까지도 김정일인 다 알더라.
음,
저 새끼 마누라 몇 개 데리고 살고 말이야. 어, 나라 저렇게 만들어 놓고 말이야. 이 얼마나 사람들이 살겠다고 달아나오고 말이야. 나라 꼴을 왜 저렇게 만들어 놨는가고. 가서 만난 북한 사람입니다 하면 예외 없이 불쌍하다고 말해놓는다면 시작부터 끝까지 김일성 족속 욕이야.
음, 맞아요. 그-
그렇게 욕을 하대.
근데 우리가 듣는 건 우리가 듣잖아요.
근데 그 듣는 거 그래도 한때 그 땅에 몸을 담갔댔다고. 김정일이가 고아서가 아니라
나를 욕하는 것 같으니까.
우리 욕은 얼마나 모자리면 저런 놈 밑에서 살았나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듣는 거야.
아, 그렇죠.
그것도 싫더라.
싫죠. 너무 들으니까 너무, 시- 예, 막 싫어서 시동생하고 막 싸웠던 기억도 나요.
응. 우리가 창피해서.
너무, 아니, 그때 그만하라고 됐다고.
어. 근데 내가 중국에서 살면서 느낀 게 있는데 오다가 대한민국 분들 만난 적이 있거든.
음,
그분들은 욕을 안 하더라.
음.
근데 그분들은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쭉 나가다 어지간히 통하면, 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인민을 불, 예, 자국민을 이렇게 불쌍하게 만들고 도망다니게 만드나, 이런 식으로 유하게 욕을 하더라. 음,
여기에서 사시던 분들은 동족으로 봐준 거고, 중국의 조선족들은 다른 타국에서 바라본, 예, 예, 그렇게 봐준 거죠.
어, 예, 난민, 난민도 아니지 도망자로 봐준 거지. 우리 감정을 잘 모르니까 건드리지 않으려고 그런 식으로 배려를 해줬어.
음,
근데 중국 사람들은 그저 만나기만 하면 그저 융단 폭격을 해버려. 김일성 족속에 대해서.
많이 먹었죠. 시, 시댁에 결혼식 날, 잔칫날, 뭐, 명절날 모이면 계속, 어쨌든 화제가 우리 집에 이런 사람이 하나 있으니까 화제가, 예, 또 올해는 또 어떻게 나아지겠나 시댁 식구들도 뭐 애직하면 걱정으로 됐다가 또 뒤에는 또 욕으로 되고 뭐 애직하면 나도 기분 좋게 들었다가 <laughs> 나중에 신경질이 막 나고.
음. 그치. 화제가 그 방향으로 딱 가게 돼 있거든. 어, 어. 그치. 그 구십팔 년 구월 달인가 김정일이가 미사일을 쐈거든, 그때.
음,
야, 너네 북한 미사일 쐈단다.
그렇지. 다 굶, 다 굶어 죽으면서 뭐 하더라 저 하냐, 저거 하냐고.
밥이나 먹이라 그래라. 응. 아니, 그 식당 아줌마들 뭘 아니. 화룡에서 오고 다 돈 벌러 들어온 아줌마들인데. 그러면 욕을 하더라고.
우리가 그만한 가치 없는 사람이 돼버린 거지, 그 사람 때문에.
그, 그, 그 사람도 아니지, 그 새끼들 때문에.
어.
그렇게 됐는데 지금 중국 지도부나 에, 기득권에서는 북한과의 어떤 관계 때문에 그렇지만 난 중국 인민도 김일성 족속을 지지하고 그 잘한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정상적인 상식을 가지면.
아니, 없는 것 같아요. 그, 그 중국 정부에서도 이렇게 뭐라고 해, 인터넷 같은 거 많이 여- 예, 그, 그런다고 하더라고.
응, 그래 통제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
뭐, 쭉 그러긴 했는데, 근데 김정일이나 김정은에 대해서는 어, 호평이 안 좋죠.
야, 내가 이 몇 주 전에 저기 영상통화로 중국 조선족하고 한 적이 있어.
음,
난 나도코도 모르는 사람이야. 근데 어찌어찌 인간이 돼가 인연이 돼가지고 영상통화를 했는데 Pyongyangmansa를 본다 그러더라.
음,
김일성일 까던데 너 제일 듣기 좋은 게 그 족속 말이오 그러면서 그렇게 신나서 자기가 팬이라고.
음, 음.
야, 그 새끼들은 정말 보기 실수하며 그렇게 영상통화까지 다 했어. 난 너무 감사해서 어, 꼴백 번 저랬다니까?
아, 우리 꼭 살아서 김정일이나 김정은이나 이제 징벌하러 들어가야죠.
응, 응, 응. 그렇지.
살아서.
그 우리가 우리 모든 심정이 중국에 도망쳐 나오니까 중국 조선족 만나는 사람마다 김일성 조석을 애따 우리 앞에서 까대고 그럴 때는 우리가 머저리가 돼 머저리가 돼서 돼서 그 밑에 있었던 것 같이 들려가지고 그게 그렇게 수치스럽고 싫었댔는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김일성 족속을 욕하고 누구나 북한의 김일성 족속의 만행에 대해서 단죄할 때는 그렇게 신이 나 내 편 같아서. 나라 없을 때 듣던 욕하고 조국이 생겼을 때 듣는 욕은 이건 감정이 완전히 달라.
그렇죠. 이제 해석하는 것도 기쁘고.
응.
어.
야, 이제 우리가 북한이 자유화되면 대한민국 티비 이거 몽땅 틀어 거기 들어가고 하면 방송 보면서 저 새끼 이런 짓 했구나. 에, 나 떼욕하고 그 다음날엔 신나게 또 일나, 일나갈 거야. 인간은 딱 그렇게 돼 있거든. 그 욕하면 김일성 족속의 노예로 살면서 눌렸던 모든 거기서 자신심이 생기거든. 그 망고의 주족을 향해서.
네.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지?
네.
예, 오늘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